저는 기회와 가능성의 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내용은 뭐 강의라기보다는 건축과 도시를 먼저 경험하고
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
서울이라는 공간이 한 뮤직비디오에서 어, 얼마나 생동감 있게 공간 공간들이 느껴지셨는지. 건축은 도시와 상, 사람을 연결하는 매개적 공간인 것 같아요. 공간을 만들어가는 도, 주체로 도시에 참여하고 도시생활 즐기고
일곱 개 별마다 행운이 가득.
더 많이 참여하고
당신의 참여가 부족한 사랑을 채울 수 있습니다.
어떤 이십일 세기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민의 어떤 역량이자 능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, 생각이 듭니다. 어, 되게 제 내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평화를 얻었습니다. <laughs> 요리를 해먹고 집안 생활을 하면서 좀 더 그런 부분들을 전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무엇보다 오늘 제가 한 강의가 되게 즐겁고 유익하셨으면 좋겠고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도전하십시오. 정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